안녕하세요. 제이뷰의 제이제이입니다. 여러분, 띵크패드를 아시나요? 띵크패드는 IBM에서 시작으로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린 노트북 브랜드입니다. 따로 매니아층이 있을 정도로 굉장히 유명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오늘 리뷰가 노트북은 아닙니다. 하지만 띵크패드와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죠. 바로 텍스사에서 씽크패드 sk8855 키보드를 모티브로 기계식 키보드를 만들어냈는데요. 이름은 텍스 시노비입니다. 뜻은 닌자와 같은 의미인데 순수 일본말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니, 이 시국에 정신 못 차렸어, 임마?
No no, 텍스는 대만 회사입니다. 대만은 아주 오래전부터 기계식 키보드를 잘 만들기로 유명한데요. 자, 그럼 개봉부터 해볼게요. 참고로 이거 광고나 협찬 아니고요. 구독자분께서 수개월 걸려 받은 신상을 저에게 보내주셨는데 이렇게 특이한 제품을 경험할 수 있어서 너무 신이 납니다. 모든 박스 안에는 오, 여기도 일본 느낌의 상자가 보이네요. 대만 회사인데 왜 일본 컨셉일까? 아마도 대만이 일본에 대해서 굉장히 우호적이라서가 아닐까 생각이 되네요. 어쨌든 상자가 하나 더 있습니다. 여기에 뭐가 됐든 구성품이 들어있겠죠? 열어보면 건전지가 들어있네요. 이거 무선도 되는 건가? 오, 블루투스 유저 매뉴얼이 있네요. 그리고 요거는 블루투스 모듈인 것 같습니다. 나사도 따로 들어있고요. 자, 그럼 이거 치우고 짜잔! 와, 약간 투박할 수도 있지만 아예 대놓고 이렇게 투박하게 생긴 디자인은 저도 좀 끌리더라고요. 그리고 오, 여기도 또 작은 상자가 하나 있네요. 여기에는 텍스 로고가 적힌 케이블 타이가 있고요. 꺾인 C타입 케이블도 들어있네요. 또 여분의 키캡이 들어있는데 이 제품이 윈도우, 맥, 리눅스에도 전부 호환이 됩니다. 그래서 스페어 키캡과 포인트가 되는 엔터 키캡, 여분의 빨콩, keycap puller, 오링이 함께 들어있습니다. 오링은 키보드 하단에 3개의 키가 있는데요. 거기에 사용하라고 넣어준 것 같아요. 아무튼 드디어 키보드. 잉? 이거 원래 키보드에 펄이 있는 건가? 아! 딱이네. 짠! 자, 빨콩도 끼워보겠습니다. 띵크패드 중에서도 매니아층에서 가장 선호한다는 7열 레이아웃의 키보드입니다. 키보드 자체도 생소할 수 있지만 배열 역시 굉장히 생소하죠. 그렇지만 적응하면 정말 편하다고 하더라고요. 재질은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고요. 가로 길이는 tenkeyless 사이즈보다도 작아요. 그만큼 95개의 키를 담기 위해서 위아래가 긴 편인데요. 아랫부분은 palm rest 역할도 해주기 때문에 다소 편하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사이즈는 가로 세로 31, 23cm, 높이는 기계식 키보드와 비교했을 때 비슷한 높이지만 손목에 얹어진 부분부터 경사가 시작되기 때문에 불편함은 없었습니다. 그리고 제 영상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키보드 다리를 세워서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제품은 키보드 다리를 세워서 사용하는 게 더 편하더라고요. 우선 7열 레이아웃이다 보니까 일부 키들이 위쪽에 배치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처럼 손이 작으신 분들은 상단 키를 누르려면 팔을 이렇게 조금 더 뻗어줘야 하는데 키보드 다리를 세워주면 그나마 조금 더 편하게 타이핑이 가능하더라고요. 무엇보다 palm rest가 되는 부분도 함께 세워지니까 손목이 꺾인다는 느낌도 없고 편했습니다. 키보드 다리는 1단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다소 헐렁한 편이라 그다지 견고한 느낌은 아니네요. 케이블은 좌측 끝에 탈착식으로 C타입 케이블을 지원하고요. 하판에 미끄럼 방지 패드도 4개 부착되어 있습니다. 또 가운데에도 일본풍의 그림이 있습니다.
한국도 좀 사랑해주쇼.
이 레이아웃에는 numpad를 제외한 웬만한 키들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가운데는 일반적인 레이아웃에 print screen, scroll lock, pause 같은 기능 키들이 상단에 배치가 되어 있고요. 그 오른쪽에도 home, end, page up, page down 키가 있는데 특히 del 키와 ESC 키는 세로로 길쭉한 키캡이 사용되었습니다. 또 볼륨 조절 키도 따로 있고요. 그리고 상단의 키들은 키캡 사이즈도 작아요. 이건 역시 SK8855를 컨셉으로 했기 때문에 이렇게 만들어진 듯 하고요. 씽크패드 하면 바로 track point, 일명 빨콩이라고 하죠. 빨콩도 기계식에 그대로 구현이 되었는데요. 이 track point는 마우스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이 track point는 클릭은 안 되고요. 마우스 이동만 할 수 있는데 물리적으로 속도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요. 그리고 감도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클릭은 여기 스페이스바 아래에 있는 3개의 키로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무튼 키보드 하나에 마우스 기능까지 있다는 거는 팔을 많이 움직이지 않고도 제어가 가능하다는 점에서 아주 큰 장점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런데 마냥 편한 건 또 아니었습니다. 물론 제가 적응을 못했을 수도 있지만 사진에서 보시다시피 SK8855와 다르게 시노비는 빨콩이 키캡에 차지하는 부분이 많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기계식이라 깊이감도 다르고 그래서 그런 점에서 타이핑을 하다 보면 G와 H를 누를 때 빨콩을 치게 된다거나 벽에 부딪히는 듯한 느낌을 받을 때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저도 모르게 G와 H 쪽을 신경 쓰면서 타이핑하게 된다랄까요? 오타도 좀 나고요. 그리고 또 요거. 아니, FN키 왜 여기 있냐고. 저는 이게 진짜 불편했거든요. 물론 하단의 딥 스위치로 해결이 가능합니다. 그치만 아무래도 끝에 위치해 있다 보니까 계속 잘못 누르게 되거나 새끼손가락도 안으로 말리게 되어서 좀 불편하고 나중에는 보고 치게 되더라고요. 키캡은 제법 퀄리티가 좋아 보이는데 재질은 ABS에 각인은 레이저로 새겨져 있습니다.
아, 요즘 안 맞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찾아보니까 이 제작자는 아주 오래된 구형 키보드에서나 볼 수 있었던 이런 빈티지 키캡을 다시 구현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높이는 ADA profile로 되어 있습니다. DSA 모양과 높이가 거의 비슷한데요. 특징은 높이 구분이 없기 때문에 다소 적응이 필요할 수 있어요. 그래도 표면이 오목하게 되어 있어서 손가락이 쇽쇽 빨려 들어가면서 자리를 잡아가는 그런 느낌이 있고요. 촉감은 전체적으로 까끌까끌한데 레이저 각인이라 손끝에 글자가 느껴지는 편입니다. 이런 건 호불호가 좀 갈리죠. 아, 그리고 스위치. 최근에 제가 리니어 타입의 네이처 100축을 리뷰했었죠. 요거는 100축 중에서도 non-click 타입으로 된 클리어 스위치 되겠습니다. 색상은 보시다시피 네이처 100축과 비슷하고요. 갈축처럼 걸림이 있는데 압력은 대략 20g 정도 더 높습니다. 그런데 체감 압력은 훨씬 더 무겁게 느껴지고요. 구분감도 그렇게 크진 않지만 저걱저걱하는 느낌이 있습니다. 때문에 예전에는 가벼운 스프링으로 교체해서 사용하는 경우가 많았어요. 그럼 키압에 대한 부담도 덜고 키감도 조금 더 재밌어지거든요. 그리고 스페이스바 하단에 3개의 키가 더 있습니다. 특이하게 요거는 체리 LP 적축이 적용되어 있어요. 근데 이게 키감이 진짜 좋아요. 전체 통틀어서 이 3개가 제일 좋다.
그럴 리 없어.
아, 또 구성품에 있던 오링도 여기에 사용하라고 준 것 같습니다. 요런 식으로요. 또 남은 게 뭐가 있죠? 아, 블루투스. 간단하게 블루투스 모듈을 제가 장착해봐도 될까요, 구독자님? <laughs>
왜 이러는 걸까요?
암튼 여기 뒷부분에 나사를 풀어주고 원래 있던 걸 분리해준 후에 블루투스 모듈을 단자 모양에 맞게 조심조심 끼워주면 끝입니다. 간단하죠? 그리고 건전지가 들어있긴 하지만 요거는 제가 드리는 선물. 멀티 페어링은 오! 아, 여기 mute, volume up, volume down 키에 FN키 조합으로 페어링을 할 수가 있네요. 총 3대까지 무선으로 연결이 되는 것 같아요. 가 아니라 유선까지 연결이 되어가지고 총 4대가 되는 건가?
와우.
거기에 배터리가 건전지 방식이라 배터리가 없을 때는 바로 새 걸로 갈아주면 되니까 그 점에서는 충전식보다 훨씬 더 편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타이핑 영상 보러 가시죠.
스테빌은 윤활해야죠. <laughs> 전체적인 키감은 확실히 타이핑할 때 너무 무겁고 무겁다. 그리고 열어보진 않았지만 내부 공간이 느껴지는 듯한 통울림이 있는데 그게 철판에 탱탱거리는 기분 나쁜 울림이 아니고요. 올드체리 키보드들에서 느낄 수 있는 그런 정도의 플라스틱 울림이랄까? 또 키압이 세다 보니까 거기에서 오는 스프링 소리도 꽤 큽니다. 이건 스위치 종특이에요. 그래서 제 개인적인 취향으로는 적축이나 갈축이 조금 더 키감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클리어축을 편하게 사용하시려면 스프링을 교체해주는 게 더 편하게 타이핑 하시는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도 이 키보드는요, 딱 씽크패드 유저들을 위한 컨셉대로 오리지널의 느낌을 기계식으로 잘 구현한 듯 하고요. 제가 이 사이즈의 키보드를 쳐보고 느낀 게 약간의 레이아웃을 조금씩만 변경을 해서 딱 요런 사이즈의 기성품이 나오면 얼마나 좋을까. 아참, 이 키보드는 텍스 홈페이지에서 구매하실 수가 있는데요. 가격은 185달러로 한화로는 대략 22만원 정도? 배송비는 얼마나 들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대충 20만원 후반대 나오려나? 짜스! 비싼 녀석이었구만. 아무튼 이 키보드가 가진 장점 중에는 키보드 하나의 트랙 포인트로 마우스까지 활용을 할 수 있다는 점, 그래서 작업할 때 효율이 정말 좋을 것 같고요. 또 key mapping도 되는 것 같더라고요. 거기에 울트라나브 SK8855 모델을 기계식 키보드로 훌륭하게 구현해냈다는 점에서 제가 씽크패드 덕후다 그러면 저도 샀을 것 같아요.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키보드를 포함해서 여러가지 리뷰에 대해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안녕!